서남수 교육부 장관이 광주에서 교육정책에 관한 토론회를 갖고 복잡한 대입제도의 개선책을 오는 팔월까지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오일팔 교육의 전국화에 대해서는 다소 소극적인 입장을 나타냈습니다. 박수인 기자가 보도합니다.
교육부 장관을 만난 자리에서 학생들의 가장 큰 관심은 대입 제도였습니다.
갑작스러운 입학사정관 폐지에 대하여 확실한 결론이 어떻게 나왔는지 궁금하고요.
서남수 장관은 복잡한 대입 제도를 간소화하고 학교 교육을 정상화한다는 원칙에 따라 오는 팔월까지 개선안을 마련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다만 내년도 대학 입시는 수험생들의 혼란이 없도록 입학사정관제를 비롯한 종전의 제도를 대부분 유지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학생들이 충분히 예측하고 준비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면서 또 학교 교육 정상화가 이루어져서 학교 교육 충실하게 받으면 어, 충분히 준비를 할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대학 입학 제도를 가져갈 것이다.
서 장관은 또 최근 논란이 일고 있는 자사고 문제에 대해 폐지하는 것보다는 고교 다양화 정책을 유지하면서 일반계 고교 육성 방안을 찾겠다고 말했습니다. 오일팔 민주화 운동에 대한 왜곡과 관련해 오일팔 교육을 강화해달라는 요구에 대해서는 헌법에 명시된 정치적 중립 원칙에 따라야 한다는 소극적인 입장을 밝혔습니다. 특히 오일팔을 정치적 입장이 대립된 이슈로 보는 듯한 표현을 써 이미 국가기념일로 지정된 역사적 평가와는 상반된 인식을 드러냈습니다.
정치적인 입장에 에, 입각해가지고 이렇게 대립돼 있는 그런 이슈를 다룰 때에는 우리 전부 다 아, 그런 헌법에서 얘기하고 있는 그런 원칙을 우리가 잘 따르고 있는가 하는 것을.
서 장관은 이번 토론에서 지난 정부는 자율과 경쟁을 중요시했지만 이번 정부는 꿈과 희망을 키울 수 있는 학교를 만드는 데 힘을 모으겠다고 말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수인입니다.